갤럭시 S25 플러스.
나는 새로운 것에 적응하는 데 오래 걸리는 사람이다. 차도 전화기도 카메라도 컴퓨터도 익숙한 것이 좋아 자의로 바꾸는 일이 거의 없다.
엄마는 민트를 했어요. 민트 색깔 맞지?
광이 있는데?
응. 광, 광, 광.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떻게 켜?
이번에도 끝까지 버티다가 가족들이 모두 새 것을 원하고 헌 것 주면 새 것으로 바꿔주는 프로모션이 있어서 신상으로 바꿨는데 전화기 색이 예쁘고 카메라도 선명하게 찍혀서 바꾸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To turn on accessibility mode, continue holding the screen with two fingers until you hear a beep.
뭐라고? 꺼! 알았어.
결혼기념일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 다른 거 하지 않고 외식을 하기로 했다. 궁금한 곳이었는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이곳으로 골랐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 식당에만 가도 어디 여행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하는 곳, 음식을 먹기도 전에 벌써 행복해진다.
아, 튜나 타르타르구나. 보스타? Thank you.
Anniversary 기념으로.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어? 면이 맛있을 것 같아.
양은 두 사람한테 딱 맞을 것 같은데?
따님은 안 줘요?
내가 더 많은데, 양?
응? 딸은 안 줘?
뭐? 안 먹어도 되는데?
내가 줘?
나는 anniversary 아니야.
어머. 버섯도 있어.
식당은 2층이고 1층으로 내려오면 피자, 파스타 파는 식당이 또 하나 있고 그 옆에는 식품관으로 이루어져 있다. 반조리 식품의 이태리 음식들과 파스타면들, 각종 햄, 치즈, 올리브, 와인, 양념들은 물론 간식류도 많고 수제 화덕 피자들과 디저트들로 가득이다.
미쳐, 미쳐, 미쳐.
한 달이 넘도록 기침 감기로 고생인 나는 집에 오자마자 약 먹고 낮잠을 잤다. 한참 자고 일어나 저녁은 뭐 해먹나 하고 부엌으로 갔는데 남편이 요리를 만들고 있었다. 진짜 찐 감동 먹었다. 흰살 생선이 잘 안 익어 보이는 것 같았지만 남편 시간 올리고 고생한 것 같아 말도 못하고 어쩌나 하고 있었는데 요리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위에 소스는 마늘 소스, 밑에는 꿀을 넣은 토마토 소스, 생선은 부드럽고 너무 맛있게 먹었다. 아니 익지 않은 날 생선이었어도 맛있게 먹었을 만한 감동이었다. 올해 들어 자꾸 여기저기 아프고 낫는 것도 더뎌서 나이 먹는 실감 중이었는데 정성 가득한 음식 한 접시 먹으니 보약을 먹은 것보다 더 든든하고 행복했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여긴 비비고 만두, 여기는 매일 카페라떼, 유자차에다가 신라면에다가. 여기 미국이에요. 인기 폭발. 신라면에다 불닭에다가 비프 불고기.
아침에 그냥 탁 들고 나가기 좋은데.
<laughs> 앞에 이거 샤브샤브용 불닭 6개, 신라면, 떡볶이의 신 동원 거, 농심 돈가스 라면에다가 이건 어디야? 종가 김치라면.
함께 일하는 동료가 자기는 코스트코에서 파는 한국 라면이랑 만두, 핫도그를 너무 좋아한다고 해서 그 말이 생각난 김에 어느 정도 있나 싶어 찍어봤는데 한국 제품들이 꽤 많이 있다. 카페라떼는 줄을 서서 사가고 그 외에 김밥과 볶음밥도 인기가 많고 화장품도 잘 팔리는 편이다. 조선미녀에서 나온 세럼은 사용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 에센스 토너는 나에게 너무 잘 맞아 세일한다길래 얼른 하나 더 사왔다. 감기 몸살 핑계로 냉장고도 텅 비고 김치도 똑 떨어졌다. 담글까 어쩔까 고민하던 차에 H마트에서 절인 배추와 송을 판다길래 30불에 하나 들고 왔다.
이게 배추고 옆에 양념인가 보다. 배추를 먼저 샀어. 양념 이 정도. 우리 무 사야 되지 않아? 무채? 큰 포기로 두 포기 반, 두 포기 정도 되는 거. 많이 나왔네. 끝! 비닐로 씌워.
맛있다. 뿌듯.
내가 원하는 튀김스 이렇게.
밥 넣고 김에다가.
내가 먹을 건 냉장고에 넣고 자기는 하루 더 빼놨어.
미국에서 장 볼 때 요즘 내가 자주 사용하는 앱 유카. 식품의 바코드를 찍으면 100점 만점의 점수를 매겨 나오고 몸에 안 좋은 성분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주는 신통한 앱이다.
성분인지 아닌지 아는 거야. 이렇게 스캔을 하잖아? 100점이야, 100점. 100점 만점에 100점. 이렇게 보면, 응? 다시 100점 만점에 100점. 뭐가 좋은지 안 좋은지 다 나와. 근데 이거 봐봐. 이거 healthy noodle 스파게티 스타일 되게 건강해 보이잖아? 근데 100점 만점에 49점. 보면 몸에 안 좋은 게 7가지가 들어있고 high risk도 하나 있고 그렇게 있어. 근데 이런 건 다 좋고. 그래서 이거 말고 다른 거를 추천한다. 뭐 이런 것도 <gasps> rice 라면, brown rice 라면이 protein 아니 romaine 100점 만점에 100점이야. 불닭볶음면 하겠어요. <gasps> 100점 만점에 빵점이 나왔어요. <laughs> 다 그래도 이런 건 좀 괜찮네. 백해무익한 빵점이 나왔어요. 코스트코 빵인데 multigrain. 어디지? 응. 84점. Not bad. 다 protein 있고 다 좋은데 sodium이 아주 조금 많대요. 그리고 내가 맨날 사 먹는 이건 코스트코 건 아니지만 42. 그렇게 좋지 않아. Sugar가 많군요. 그리고 잠깐만, 똑같은 거래도 어떤 종류에 따라 좋고 나쁘고가 있는데, 응? 뭐야? 이거는 100점 만점에 48. Dark chocolate, 체리 어쩌고저쩌고, 캐슈. 이건 38. 캐러멜 아몬드 sea salt 안 좋아요. 별로. 근데 이거 크랜베리. 이거는 90점이요. 똑같은 거래도 크랜베리 아몬드 이거를 추천합니다. 이런 과일도 되나?
과일 이런 unknown으로 나오는데 이런 거 이제 토마토 이런 거는 안 나오지. 나오네. 90점. 왜 90이지? 아, 왜 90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좋은 거예요. 재밌었다. 아, 이거 저번에 트레이더 조에서 산 건데 딸 onion ring 좋아한다고 샀는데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48이네. Sodium이 좀 높고 이런 거는 괜찮아. 다른 거 recommend 하는.